안녕하세요, 네네치킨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람소녀입니다. 오늘은 토핑 만들기 영상을 찍을 건데요. 일단은 세 가지 종류의 케이크 초콜릿 토핑을 만들 거예요. 일단은 이 빨강색 클레이로 만들 레드 초콜릿 토핑이고요. 그리고 이
이게 너무 단단하네.
갈색으로 만들 초코볼과 그리고 하트 초코 토핑입니다.
자, 먼저 초코볼부터 만들 건데요.
일단 초코볼부터 만드는 방법은 아주 쉬워요.
그냥 잘게 나눠서
동글동글 굴리면 돼요. 이때 필요한 도구 도투봉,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준비하세요.
이렇게
<laughs> 이게 좀 굳어가지고 지금 약간 떨어지는 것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초코볼이
이거는 너무 크니까. 이거를 말아서 이렇게 돌돌 굴려서 이렇게.
동그랗게,
너무 작나? 그래서 체리 토핑 만드는 것처럼 가운데를 찍어주셔도 되고요. 모양은 초코볼이어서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로 만들어도 돼요.
저는 동그랗게 만들고 바람 소녀님은 이제 그거를 한번 찍어주세요. 지금 많이 동그랗게 했거든요.
제가 지금 찍었는데 여기서는 잘 보이거든요. 근데 영상으로 보실 때는 어떨지는 잘 모르겠네요. 찍었어요. 아무튼 찍었어요. 이렇게 안 보이지? 찍었어요.
찍은 거 잘 보이는데? 자, 이렇게 좀 거뭇거뭇한 게 찍은 거예요.
이거. 아, 진짜
거뭇거뭇한 거는 이제 다 찍은 거라고.
너무 큰 거 같은데. 이렇게.
초코볼이 조금 커야 되지 않을까? 그럼 조금 더 작게?
저희 진짜 구독 많이 해주세요.
저희가 시작해서 구독이 별로 없는데 사람들이 많이 안 찾아보는 것 같아요.
안 찾아보는 게 아니라 못 찾는 거겠지. <laughs> 어떻게 찾아? 네네치킨이라고 치면은 네네치킨 치킨 먹는 사람들밖에 안 떠 있는데.
아, 그런가?
네네치킨을 웃음치킨으로 바꿔야 되지.
저희가 근데 인사할 때 다 네네치킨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다 삭제를 해야 돼, 다시.
이름만 아니 그냥 한 영상을 찍어서 제가 이제 네네치킨이 아니라 웃음치킨입니다 말하면 되지.
근데 그걸 볼지 않을지 모르니까. 근데 제가 네네치킨이라고 치지 마시고 치면은 그 안 나오니까 제가 미니어처 네네치킨이나 아니면 포니라고 쳐서 야,
포니 네네치킨, 포니 네네치킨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포니 네네치킨.
너 진짜 해봤어?
해봤어?
아, 진짜? <laughs>
히히. 열심히 찾아봤거든요. 네네치킨이라고 치고 네네치킨 미니어처 뭐 <laughs> 그런 거.
제가 요새 이제 얘네 집에 와서 이거 동영상을 많이 찍고 있으니까 제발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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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라. 너무 많아.
플리즈.
제가 제 핸드폰이 있는데 그걸로 구독하고 좋아요도 했어요.
아주 좋은 단짝 친구예요.
이렇게 초코볼. 자, 초코볼 천지가 되었네요. 덕분에 제 토핑인데.
초코볼도 언제 또 쓸지 안 쓸지 모르니까. 자, 이번엔 레드로 만들어 볼게요.
초코볼은 케이크 만들 때 많이 쓰겠죠?
레드는 무슨 모양으로 만들 건가요?
뭐 장미 모양으로도 만들고
하트로 해볼까요?
뭐 그래도 괜찮고.
하트 모양이 있으니까 하트로 해요.
자, 하트 만드는 법은 되게 쉬운데 혹시 모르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동그랗게 굴려주시고 살짝 동그랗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한 면을 이렇게 눌러요.
난 이렇게 만드는데.
이거 살짝 하고 그 다음에 눌러주시면
난 이렇게 만드는데.
난 모르.
저는 하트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저는 이렇게 만듭니다.
저는 어떻게 만드냐면 안 보인다. 아! 빨리.
이렇게 제가 만든 하트 딸기 초콜릿 하트 토핑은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하트를 만들어요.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하트를 이렇게 만들려면 우선은 이거를 동그랗게 해주세요.
동그랗게
동그랗게 한 다음에 이것을 길게 해주세요.
길게 길게
그 다음에 이거를 그냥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그 다음에 손으로 꾹 누르면은 이게 이렇게 완성이 돼요.
정말 기발한.
이게 거의 다 이런 거를 많이 해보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동그라미 기다란 것까지는 해봤고 이렇게 누르는 것도 해보신 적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자, 여기.
모양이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고요. 제가 토끼 모양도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것은
일단은 여기서는
저희 출처가 아닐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 토끼 모양은 저희가 만든 출처 아니, 저희 출처 아닐까요?
글쎄요. 일단은
초콜릿 만드는 걸 아예 자체를 네모난 초콜릿 말고는 본 적이 없어요. 다른 초콜릿은.
이렇게 빨강색 동그랗게 하신 거 보이시나요? 살짝 눌러주세요.
동그랗게 해서 살짝 눌러주세요.
그리고 살짝 길게 하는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살짝만. 약간 길다랗게 되게. 그러면 여기서 자, 옆에 한번,
오.
위에 한번. 근데 잠시만요. 이렇게 옆에
저희가 그 미니어처 토핑 소개할 때 하트 초콜릿을 이렇게 만들었었잖아요.
위에
근데 화이트가 떨어져서 하트 초콜릿을 이거를 레드로 만들었어요. 이게 그리고 제가 토핑 만들 때 주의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토핑은 이거를 이런 식으로 만들 때 있잖아요. 이거를 만들고서는 바로 썰면 망쳐요. 왠 줄 알아요? 이게 아이클레이나 그런 거는 만들지 않은 상태에서 자르게 되면 이게
굳지 않은 상태에서
굳지 않은 상태에서 자르게 되면 이 아이클레이가 섞여요. 클레이가 섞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굳힌 다음에 이제 자르면 이게 꽤 딱딱해져서 이제 굳지 않고 이런 모양이 계속 나오게 되는데요. 저도 처음에 다른 친구랑 만들 때 이거를 자르는데 안 마르고 그냥 팍 자른 거예요. 자몽을 만들었는데 겉부분은 엄청 좋은데 안에 자르니까 안 마르고 자르니까 다 망쳤어요.
알겠어요. 이렇게 토핑 모양 여기 자르고 여기 누르고 여기 누르고 여기 누르고 하면 하고서 누르면 이렇게 토끼 모양 초콜릿이 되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그래서 오늘 덕분에 이렇게 제 토핑함이 이렇게 꽉 찼어요.
잠깐만. 네, 이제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